잘 안 돼요. 질문 있어요. 개인별 질문에 대한 정확한 해설. 내가 궁금한 것만 해결해요. 전문가의 손길, 과외 전문 Tutor 114.
Tutor 114 Grammar 클리닉 개인 과외. 개인 과외의 명품 클리닉 Tutor 114를 소개합니다. 여러분의 댁으로 방문하여 개인 지도하는 Tutor 114는 grammar의 개인별 취약점을 정확히 파악하여 Tutor 114의 명품 클리닉으로 완성합니다. 학생 개개인의 다양한 문제점을 해결되어가는 과정을 직접 확인이 가능합니다. 해결 과정은 학생 개인마다 다양해서 1개월 또는 3개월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엔 grammar 학습에 대한 소개가 되겠습니다. 정확한 문법을 가장 쉽게 강의하기 위해서 경력이 부끄럽지 않도록 항상 노력을 하면서 다양한 수준의 문법 연습을 통해 독해와 영작을 수업 시간에 직접 확인하며 진행하기 때문에 문법적인 학습 효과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문법 강의와 개인 클리닉을 동시에 진행하며 그 시너지 효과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랑하는 강의나 흥미 위주의 강의가 아닌 학생의 미래를 생각하는 검증된 강의가 되고자 노력하며 한 번의 문법 정리로 평생 영어학습에 도움을 주고자 저의 모든 경험과 지식을 진실하게 전달합니다. 내 자녀가 문법을 배우고 있다는 자세로 학생의 입장에서 가장 이해하기 쉬운 방식으로 학년별, 수준별로 다르게 강의해서 최대의 학습 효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개인 과외 가능 지역은 전국적으로 가능하며 직접 방문, 온라인 화상 강의를 자유롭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상담 전화 1644-3963. 카카오 오픈 채팅 Tutor 114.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신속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언제 어디서나 궁금하면 Tutor 114. 명쾌한 해설. 너도 나도 Tutor 114로 만점 도전!